내 마음을 녹용. 죄송해요. 무단침입하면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여기 소개하기도 전에 무단침입하면 안 돼요. 일단은 다시 이거 그러니까 코에 땀 나니까 빨리 들어가 주세요. 예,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.
커피 너 마시게.
주헌이도 정말 꽃 같다.
아, 뭘 저렇게 메고 온 거야?
아기 죽꿀, 돼지 꿀꿀.
너가 직접 만들었어?
아니지.
아, 그래? 예.
우리 몬베베들이 뽑은 결혼하고 싶은 남자 1위, 또 이혼하고 싶은 남자 1위.
네.
예, 맞습니다.
끔찍하단 얘기죠. 끔찍하단 얘기죠.
그 상견례 프리 광탈상.
있잖아.
어? 오케이 오케이.
네, 꿀디 체디.
카드 캡처 체디.
네. 네?
예.
볼륨.
양손 다 들어서 핸드폰 떨어뜨림.
아, Put Your Hands 받으라.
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러면 그냥.
아니 그냥 아니 그냥 그만큼 신나셨다는 얘기지.
되잖아, 그러면 그냥.
아니 왜 이렇게
나도
자, 추가. 아니 핸드폰을 끄세요.
아니지요.
얼굴 진짜 빨개.
생방송이 무서워요.
네, 팬분들이 질투가 많아요.
네. 네.
그 보조개 함부로 쓰지 마세요.
개업을 안 하셨구나.
예.
로봇 가져갈 수 있어요?
예.
저 로봇 주세요 그러면 저 로봇.
로봇.
가져가세요. 오늘 쉽지 않아요.
예, 우리 꿀디랑 동갑이잖아요.
네. 네.
체디랑.
형원아 한번 해라.
형원 한번 해요.
형원아! 막 들어가자! 자기야, 한번 들어가자.
그래,
꿀디니까 허니 한번 가시죠.
Oh yeah.
그때의 그 섹시함 나를 또 바라봤지.
오! 내게로 걸어오는 그대의 모습.
아, 나가시면 안 돼요.
어디가? 저 죄송한데 퇴근해도 돼요?
리액션을 크게 해주셔야 돼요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해줘 그냥. 네네.
아. 아니.
양하죠.
저 이게 그리고 I.M
이거 환전 수수료가 있거든요. 가는 데까지.
아,
5달러만 빼.
아, 수수료가 있어요 또?
저도 $5 챙기고.
나는 수수료 얘기하는 팀은 우리 팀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
아니 어떤 수수료가 50%가 넘어요.
들어요.
오! 와 뚝뚝 와.
여보세요?
어.
여보세요?
아, 그리고 꿀디.
예.
예, 오늘 잠 잘 자겠어요.
<laughs> 들어가자.
네, 들어가자.
들어가자.
아, 오늘 좀 더 열심히 할 걸 그랬나? 좀 생각이 좀 듭니다.
아니요, 충분히 열심히 아, 그냥 하는 말로.
예. 예, 그냥 하는 말이에요. 예, 예.
그냥 하는 말로.
방송에서 아예 덜 열심히 할 이럴 수는 없잖아요.
그렇지.